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 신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남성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IMBOLDN Korea 에디터 스티브입니다. 어, 오늘은 얼마 전 국내 정식 발매한 샤오미 버즈 쓰리티 프로와 스마트워치 에스원을 가져와 봤습니다. 샤오미 레드노트 일레븐 프로 국내 출시와 함께 이 웨어러블 기기들도 함께 출시가 되었는데요. 나오기 전부터 뉴스 기사도 많이 나오고 광고성 리뷰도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샤오미의 가성비 이미지에 혹해서 저도 덜컥 구매해서 며칠 써보니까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싼 티도 안 나고 몇몇 기능들은 나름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사지 마세요. 아, 왜 그런지 한번 핵심만 간추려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즈 쓰리티 프로 먼저 살펴볼까요? 이 노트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스마트폰도 그렇고 이 버즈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이어폰도 그렇고 삼성을 벤치마킹, 뭐 표절, 뭐 아무튼 예, 대놓고 따라한다는 비판이 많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 스펙만 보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active noise canceling, head tracking, multipoint 연결, 무선 충전, 그리고 샤오미 피셜 스튜디오 수준의 하이파이 사운드까지. 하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유감스럽게도 대부분이 수준 이하입니다. 제 음향기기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대놓고 안 좋다고는 제가 안 하는데 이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 디자인을 보시면 딱 봐도 떠오르시는 이어폰이 있으실 거예요. 네, 애플의 에어팟 프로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인데요. 뭐 전체적인 하우징 형태도 그렇고요. 이 콩나물 모양 디자인을 채택한 이어폰들이 에어팟 말고도 몇몇 있긴 하죠. 그런데 이러한 이어폰들 대부분이 그래도 자기들 나름의 디자인에 변형을 주는 반면에 이건 너무 대놓고 뺏겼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유사합니다. 이 케이스도 보시면요, 갤럭시 버즈의 동글동글한 조약돌 느낌과 에어팟 프로의 깔끔한 느낌을 반반쯤 섞어 놓은 모양이네요. 그리고 여기 제가 구매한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닫히는 부분이 어떤 쪽은 꽉 닫히고 어떤 쪽은 덜 닫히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조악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페어링 버튼도 이렇게 케이스 아래쪽에 있어서 페어링 시에 버튼이 뒤쪽에 위치한 에어팟 프로보다 불편하네요. 이 샤오미 폰이 아닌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모두 페어링은 문제없이 빠르게 잘 됩니다만 이 타 제조사 스마트폰은 전용 앱이 없어서 별도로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퀄라이저 기능, 뭐 배터리 잔량 확인 당연히 안 되고요. noise canceling on off는 여기 보시는 이 햅틱 터치, 어, 이것도 에어팟 프로랑 똑같네요. 이 터치 버튼 눌러서 알아서 조절해야 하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이 햅틱 터치 부위가 크기가 애매하고 감도도 별로 안 좋아서 미스가 나는 경우도 굉장히 잦았습니다. 물론 이 버즈 시리즈는 삼성과 에어팟 시리즈는 아이폰과 호환성이 좋고 이 타사 제품에서는 기능이 제한적이거나 인터페이스가 불편한 건 마찬가지긴 하죠. 그래서 이 제품도 당연히 샤오미 스마트폰과 호환성이나 뭐 궁합이 좋을 거고요. 하지만 말씀드린 삼성이나 애플 같은 경우 브랜드 인지도도 있고 관련 생태계도 잘 갖춰진 반면 샤오미가 과연 이런 조건들을 갖췄는지, 그래서 이렇게 다소 폐쇄적인 제품을 내놓는 게 맞는가 싶긴 합니다. 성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안드로이드용 앱을 제공해서 범용성을 높인 이 애플 산하 비츠핏 프로 같은 경우와는 사뭇 대조적이죠. 뭐 사실 제가 걱정할 건 아니고 싫으면 안 사면 그만이긴 한데, 아무튼 이 얘기는 뒤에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관련 기능은 on, off, 주변음 듣기 세 가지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성능은 여기 보시는 에어팟 프로, 뭐 갤럭시 버즈 프로랑 비교를 해봤는데 이 비교한 두 제품보다 오히려 전 음역대에서 더 좋은 차음성을 보여줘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런데 좀 많이 거슬리는 부분도 있어요. 예, 특정한 환경, 예를 들어서 창밖 도로에 뭐 차 지나갈 때 나는 소리 같은 경우 이 치식하는 기계음, 뭐 혹은 파도 소리 비슷한 소리가 꽤 자주 들립니다. 이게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가 소리를 제대로 못 거르는 건지, 노이즈 캔슬링 알고리즘이 분석과 처리를 완벽하게 못하는 건지, 아니면 차음력을 과하게 세팅하다가 anti-noise 밸런스를 잡는데 실패한 건지 몇 가지 추측을 해보고 있긴 한데, 어쨌든 좋은 차음성을 크게 반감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음 듣기 모드에 들어가면 조금 특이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야외에서 바람 소리가 들어오면 이 치직거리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예, 그러면 자동으로 이 이어폰이 주변음 듣기 모드에서 active noise canceling 모드로 전환되면서 바람 소리를 차단해주고, 바람이 잦아들면 다시 주변음 듣기 모드로 자동 전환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좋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문제는 다시 주변음 듣기로 돌아오는 시점이 너무 불규칙적입니다. 어떤 때는 바람 소리가 잦아들면 즉각적으로 주변 듣기 모드로 전환해 주는데, 어떤 때는 실내로 들어와서 굉장히 조용한데도 여전히 active noise canceling 모드를 유지해서 이런 점은 좀 어설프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그 다음 사운드, 아무 특색 없는 정말 밋밋한 사운드입니다. 어, 막귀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비교 청음해 보시면 한 번에 눈치채실 거예요. 이 에어팟 프로나 버즈 프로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이 귀 안쪽을 분리도 높은 사운드로 꽉꽉 채워주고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복잡하게 놀면서 굉장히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느낌을 준다면, 이 샤오미 버즈 쓰리티 프로는 그냥 굉장히 아주 협소한, 아주 얄포레하고 플랫하고 무미건조한 그런 사운드를 들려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륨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 굉장히 작은 편이었고요. 다만 엘에이치디씨 사 점 영 고해상도 코덱 지원, Dimensional Audio, 삼백육십 도 공간 음향 비슷한 거죠. 그리고 헤드 트래킹 기능이 있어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라고 샤오미가 말하는데 저는 못 들어봤습니다. 왜냐? 제가 알기로는 현재 엘에이치디씨 코덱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은 이 샤오미랑 소수 마이너 브랜드 스마트폰밖에 없거든요. 공간 음향 헤드 트래킹도 최신 샤오미 폰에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사의 스마트폰과 당연히 궁합이 더 좋겠지만 애플이나 삼성 이어폰의 경우 뭐 타사 스마트폰과 연결해도 퍼포먼스 측면에서 그렇게까지 현격한 차이를 느끼진 못했거든요.
샤오미 폰에서 이 제품을 들었을 때 얼마나 더 향상된 성능을 체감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른 제조사 스마트폰에서 이 정도로 열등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은 뭐 이유가 뭐가 됐든 신뢰도를 굉장히 하락시키는 요인 같습니다. 그나마 칭찬해주고 싶은 게 바로 통화 품질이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에어팟 프로나 버즈 프로보다 훨씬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목소리 증폭에 특히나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이 통화 테스트 결과 실내에서는 목소리가 선명하긴 한데 살짝 울린다는 의견이 되게 많았었고요. 야외에서는 바람 소리나 주변 소음에 상관없이 목소리를 굉장히 크고 뚜렷하게 들려줘서 어, 비교한 다른 두 제품에 비해 훨씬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다수였습니다. 간단히 테스트 영상 보고 가실게요.
갤럭시 버즈 프로부터 통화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세 제품 중에서는 가장 통화 품질이 떨어지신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버즈 투보다는 대부분의 분들이 좋다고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샤오미 쓰리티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실내에서는 조금 울리는 목소리가 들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목소리 자체는 굉장히 선명하게 들린다고 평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이번엔 야외에 나와서 버즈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밖에 바람도 많이 불고 밖에 차도 다니고 있어서 아마 소음이 많이 유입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야외에 나와서 어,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버즈 프로랑 비교해서 어떻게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샤오미 쓰리티 프로 야외에 통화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게 가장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리신다고 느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편의 기능 살펴볼 텐데요. 어, 뭐 역시 특출난 것은 없습니다. 일단 착용 감지 센서가 있어서 이어폰을 벗으면 자동으로 음악이 정지되는 in-ear detection 기능을 지원하고요. 이어폰 단독 여섯 시간, 케이스 사용 시 이십사 시간 추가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 성능은 괜찮은 편입니다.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멀티 포인트도 지원하는데 기기간 전환할 때 delay가 조금 긴 편이고, 또 하나 특이한 게 동영상 시청 중에 전화가 오면 다른 제품 같은 경우 동영상이 일시정지가 되는데 이 버즈 쓰리티 프로 같은 경우는 그냥 동영상이 계속 재생돼서 이런 점도 다소 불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이름은 갤럭시 버즈를 따라하고 디자인은 에어팟 프로를 따라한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성능은 두 제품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성능도 성능이지만 샤오미 스마트폰 외에서는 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매우 제한적이어서 범용성이 떨어지는 점도 단점이라 할 수 있고요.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될 여지도 있을 거예요. 아, 다만 이번에 본격적으로 내놓은 스마트폰, 워치, 이어폰 이 제품들끼리만 폐쇄적으로 호환성을 만들어 놓고 어, 더 편하게 여러 기능으로 쓰려면 샤오미 스마트폰도 사세요, 이런 식으로 도매급으로 묶어서 팔아먹으려는 전략 아닌가, 뭐 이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네요. 그게 먹힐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샤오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가성비도 무색합니다. 앞서 비교했던 버즈 프로나 에어팟 프로의 현재 가격을 생각하면 전혀 가격 경쟁력이 있지 않거든요. 샤오미 스스로 프리미엄 헤드폰을 표방하는데 성능, 감성, 가격 어느 하나 프리미엄이라고 할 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워치 에스원 살펴볼 텐데요. 이 에스원의 S가 갤럭시 S 시리즈의 S를 따라한 건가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이 친구도 문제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주로 갤럭시 워치 포랑 비교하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칭찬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디자인은 솔직히 꽤 괜찮습니다. 상자를 여시면 이렇게 꽤 고급스럽게 생긴 워치가 등장하고요. 테이프를 벗겨보시면 어떠신가요? 기대 이상으로 멋지지 않나요? 케이스 바깥쪽을 보시면 이렇게 bezel ring 같이 해서 뭐 오 분 단위 눈금도 표시되어 있고요. 버튼도 갤럭시 워치 포 버튼처럼 못생긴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시계 크라운 혹은 푸셔 같이 멋지게 생겼죠. 이 케이스 모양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 워치 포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가 손목 시계에도 사용되는 삼일육 엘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 스틸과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느낌뿐만 아니라 내식성과 강도도 높였어요. 갤럭시 워치 포나 애플워치처럼 보호 필름을 안 해도 웬만해서는 스크래치가 안 생긴다고 하는데요. 다만 케이스 크기가 사십오 밀리미터 하나만 나와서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착용하시기 힘들고 남성분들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두께도 십일 밀리미터로 애플워치보다 두꺼워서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고요. 고급스러운 케이스와 달리 스트랩은 정말 별로라고 느껴졌습니다. 샤오미에서는 천연 가죽 스트랩이라고 하는데 이 진짜 가죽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질감이 굉장히 별로예요. 가죽 느낌보다는 자동차 뭐 플라스틱 대시보드 만지는 느낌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 뭐 아직 스트랩 옵션도 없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 파괴적인 촉감의 가죽 스트랩과 불소고무 스트랩이 전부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로 넘어가 보면요. 삼백이십육 피피아이 해상도, 사백오십 니트 밝기, 육십 헤르츠 주사율의 일 점 사삼 인치 아몰레드 터치스크린을 사용하는데요. 여기 삼백이십일 피피아이 해상도, 천 니트 밝기, 육십 헤르츠 주사율의 갤럭시 워치 포랑 비교해서 한번 보시죠. 확실히 갤럭시 워치 포가 더 선명하고 화사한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화면을 넘기거나 스크롤을 할 때도 갤럭시 워치 포는 깔끔하게 넘어가는 반면에 샤오미 워치 에스원은 stuttering이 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Always on Display도 되는데 이거 뭐 요새 대부분 스마트워치에 다 있는 기능이니 큰 장점은 아닌 것 같고요. 이 유아이는 사실 다른 스마트워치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하죠. 샤오미 워치 에스원도 마찬가지고요. 갤럭시 워치 포와 꽤 비슷해요. 퀵 메뉴를 이렇게 아래가 아닌 위로 올려서 여는 것이나 앱 메뉴를 푸셔를 눌려 여는 정도가 다르네요. 이 유아이가 불편한 건 아닌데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워치 포나 애플워치에 비해 좀 싸 보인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갤럭시 워치 포랑 이렇게 놓고 주변 여러분들에게 물어봤는데 갤럭시 워치 포의 유아이가 더 깔끔하고 직관적이라는 평이 다수였고요. 워치 페이스를 봐도 갤럭시 워치 포가 훨씬 종류가 다양하고요. 비슷한 워치 페이스도 눈에 띄는데 디자인이나 디테일 면에서 갤럭시 워치 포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일 큰 문제는 사실 뭐 되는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조금 심하게 말하면 가성비 측면에서 그냥 미밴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아마존 알렉사 안 되고요. 카드 사용 안 됩니다. 기기 단독 음악 재생 안 되고요. 주소록 열람 안 되고요. 갤러리 열람 안 되고요. 스케줄 확인 안 되고요. 카톡 안 되고요. 카톡 문자 답장 못 하고요. 음원 스트리밍 안 되고요. 그래서 되는 건 통화, 운동 기능, 건강관리 기능, 알람 기능 정도입니다. 이 정도 기능에 만족하고 뭐 디자인만 보시는 분이라면 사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스마트워치에 기대하는 건 뭐 갤럭시 워치 포나 애플워치처럼 건강, 운동 기능 외에 음악, 문자, 음성비서, 스트리밍 등 뭐 다채로운 기능까지 포함하잖아요. 운동과 건강 위주로만 사용할 거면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저렴한 그 미밴드가 오히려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펌웨어 업데이트로 언급했던 그 부재했던 기능들이 추가될지도 확실치 않고, 뭐 된다 하더라도 버즈 쓰리티 프로처럼 샤오미 폰과만 호환되거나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샤오미가 이번 워치 에스원에서 굉장히 힘주어 홍보하는 것 중 하나가 무려 백십칠 가지의 운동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쓸모가 있냐? 사실 이 중에서 쓸만한 건 몇 개 안 돼요. 러닝, 사이클링 같이 지피에스 기반으로 하는 운동 측정 기능이나 뭐 줄넘기 같이 진동 기반으로 횟수 측정하는 기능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이 단순히 심박수와 칼로리 측정만 해줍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애플워치나 갤럭시 워치 포보다 급이 낮아 보이는 부분도 상당히 많았어요. 어, 예를 들어서 갤럭시 워치 포 같은 경우 웨이트 트레이닝 종목을 꽤 세분화시켜 놓고 세트별로 랩도 측정해 주는 반면에 이 워치 에스원은 그냥 대부분 웨이트 트레이닝 종목을 근력 운동 하나로 뭉뚱그려 놓고 심박수 변화에 기반한 칼로리 소모 이 정도만 표시를 해줍니다. 운동량 표시도 조금 부정확한 것 같았습니다. 특히 운동할 때 이 비피엠 측정 수치가 다른 이제 스마트워치보다 훨씬 좀 낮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양손에 각각 워치 에스원과 갤럭시 워치 포를 차고 복싱과 줄넘기를 하면서 여러 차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운동을 마치고 서로 다른 결과값을 보여줬습니다. 이 애플워치랑도 비교를 해봤는데 이 확실히 이 샤오미 워치 에스원에서 비피엠 수치가 상대적으로 계속 낮게 나온 그런 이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른 대부분 스마트워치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뭐 심박수 측정, 산소 포화도 측정, 칼로리 소모, 걷기 알림과 같은 뭐 기능을 제외하고는 건강관리 기능이 전반적으로 다른 제조사 스마트워치에 비해서 꽤 모자라다는 느낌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갤럭시 워치 포 같은 경우 이렇게 버튼에 손을 대서 체지방 측정, 뭐 스트레스 지수 측정, 심전도 측정이 가능한데 워치 에스원은 이런 기능들은 전혀 없고요. 대부분 심박수 측정에 기반해서 건강지수를 측정해 줍니다.
수면 관리 모드도 어, 꽤 불만족스러웠어요. 여기 수면 측정 결과를 보시면 대충 보셔도 샤오미 워치 에스원이 섬세하게 다각도로 수면의 질을 분석해준다는 느낌이 부족한데요. 수면 중 깬 횟수도 표시가 안 되고요. 어, 수면 중 혈중 산소 퍼센티지나 뭐 칼로리 소모량, 수면 코칭 같은 기능도 제공이 안 됩니다. 정말 유일하게 샤오미 워치 에스원이 다른 스마트워치보다 확실히 낫다고 느낀 것은 배터리 수명입니다. 공식 스펙상 한 번 충전으로 무려 십이 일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어, 이런저런 기능들을 다 키면 그 정도는 아니고 뭐 한 칠, 팔 일 정도까지는 사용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굉장히 높은 수치죠. 충전도 방전 상태에서 완전 충전까지 칠십 분 이내로 돼서 이런 점들은 참 칭찬할 만하네요. 뭐 이렇게 살펴봤듯이 사실 지금으로서는 케이스 디자인과 배터리 수명 말고는 별로 볼 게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디스플레이도 시인성이나 미학적인 측면에서 뛰어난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면 가격은 어떠냐? 정가가 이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잘만 하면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도 살 수 있는 이 갤럭시 워치 포보다 비싼 가격입니다. 갤럭시 워치 포 클래식이나 뭐 애플워치로 가면 십만 원쯤 비싸지긴 하는데, 여러 편의 기능에다 더 정확하고 다양한 건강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을 생각한다면 십만 원이라는 돈쯤 기꺼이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뭐 굳이 샤오미 제품을 살 이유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두 제품의 여러 단점과, 어, 그리 싸지 않은 가격에도 가성비를 내세운다는 점, 그리고 전혀 동의할 수 없는 스튜디오급 음질, 아, 유명무실한 백십칠 개 운동기능, 이런 과장된 홍보를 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언론에서도 계속 지적되는 타 제조사 따라하기 문제 때문에 기업 신뢰도도 굉장히 낮은데, 뭐 이렇게 뭐랄까 경쟁력 낮은 제품, 그리고 다소 이해할 수 없는 생각보다 비싼 가격 정책, 뭐 이런 것들은 샤오미에게 더 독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부족한 점, 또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어, 관련해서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는 임볼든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